운기 108년 6월 9일 오늘은 수명의 덩치, 법의 덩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수명의 덩치, 우주는 향기로운 덩치, 그리고 생명의 덩치이다. 명의 덩치이다. 생명의 덩치란 생생약동하는 진리이다. 꿈틀꿈틀 살아있는 것이다. 이 우주는 사람만 꿈틀거리는 것이 아니라 무정물도 꿈틀거리고 전부 꿈틀거리는데 그것을 생명이라 한다. 이 생명의 덩치 혹은 수명의 덩치도 되는데 이렇게 우주는 수명의 덩치이다. 우주 대지와 더불어 꿈틀꿈틀하는 것이 생명인데 이것도 생명이지만 수명이 또 있어서 이 수명은 영생에 죽지 않고 사는 것을 수명이라고 한다. 생명이란 아무리 길어도 100살 넘으면 죽고 120살 혹은 150살 전에 다 죽는다. 150살 되도록 살 명을 가졌더라도 코 막고 입 막아버리면 1시간 안에 죽는 것이 생명이지만 수명은 사람은 죽었지만 영생에 죽지 않고 계속 이어가는 것이 수명이다. 어떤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고 또 생명이 가면 그만이지 수명은 또 무슨 수명인가 하고 반문을 한다. 목숨 숫자 수명은 진리가 준 명이고 날생자 생명은 천지기운으로 받은 명이다. 사람들이 모두 다 이 생명만 중요시하고 수명은 중요시하지 않는다. 수명은 이론상 진리를 믿으면 수명이 열리는데 둥글둥글하고 불생불멸의 진리, 바로 영생불멸의 진리를 마음 한가운데 품고 살게 되면 수명이 연장되는데 이렇게 수명 속에 생명이 갈마져 있다. 수명만 가진 것은 법계에 있는 이 진리에 불과하여 쓸모가 없는 것이지만 수명 속에 생명이 갈마야 하는데 그래야 사람이 육신을 가지고 꿈틀꿈틀 천하사에 큰 일을 하게 된다. 그래서 그 수명 속에 생명을 갈은 사람이라야 또 후생에 사람이 되고 또 이렇게 큰 일을 하는 것이다. 단지 돈의 욕심만 가지고 나가지고 늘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은 생명만 있고 수명은 내버리는 생명 위주로 산 사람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후생에 수명은 없고 생명만 있어 짐승으로 떨어진다. 짐승이란 생명은 있지만 수명이 없기 때문에 수명이 없기 때문이다. 수명을 연장하려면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데 화를 내면 금생에도 안 되지만 암에 걸리고 심장이 나빠지고 다 나빠진다. 요즘 40대, 50대가 많이 죽는 원인이 화를 많이 끓여서 그런 것이다. 욕심은 나서 일을 해야 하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갑갑증이 나고 그러는 가운데 이미 마음에 좀이 생기고 화에 좀이 생겨서 그것이 차차 커지면 암 종자가 된다. 화를 없애야 하지만 억지로 웃으면 거짓이 커져서 오히려 안 된다. 그래서 참 생명을 위주로 하고 생명이 어려지도록 곱게 간직해야 한다. 우리는 수명도 있고 생명까지 있는 것을 다 알게 되었기에 주위 인연들을 더욱 소중히 대해서 항상 은혜 생활로 이어져야 한다. 4. 법의 덩치. 이 우주는 법으로 이루어진 덩치다. 지금 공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진리는 속임없이 그 기록을 샅샅이 적고 있다. 이 원리를 알아야 감옥의 죄인이 없어질 것이다. 사람이 붙들어가는 경찰이나 검찰의 죄는 별것이 아니고 참으로 무서운 법은 무형의 진리이다. 땅속에 깊이 숨어서 누구 죽으라 하고 기도하면 모를 것 같지만 천리 밖에 있어도 기운을 통해서 알게 된다. 진리는 통하는 것이고 하나의 거짓도 없다. 이런 원리를 알면 절대 숨어서 남의 욕을 하지 못하고 남을 보고 욕하는 것은 자기가 저보고 욕하는 것으로 남에게 죽으라고 하는 것은 벌써 자기 마음이 그만큼 죽었다는 소리가 된다. 자기 수명이 그만큼 죽었다는 것이다. 일부러 모진 소리로서 상대방을 죽이는 것은 자기가 죽었다는 것이지 상대가 죽은 것이 아니다. 공을 벽에 던졌는데 그 공이 벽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도로 튀어나오듯이 죄가 내게로 온다. 이것이 우주 안의 법이다.
큰 도인들은 사람이 만든 법도 중하게 알지만 참으로 중요한 것은 법은 무형의 공간법이다. 마음이 툭 트여서 환히 열린 사람은 모든 법이 다 나를 돕는 것이 되지만 마음에 죄 짓는 마음을 갖고 살면 이리 가도 걸리고 저리 가도 걸려서 전부 경찰이고 전부 검찰이다. 법에 걸리지 않으면 아무리 경찰이라도 무섭지 않은 것과 같다. 은혜의 덩치. 우주 전부는 은혜가 아닌가. 돈이 없어서 복을 짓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은혜를 지을 줄 모르는 사람이고 복을 지을 줄 모르는 사람이다. 쉽게는 사람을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날마다 한 사람이라도 치하해주고 좋게 인연을 맺는 것도 다 복을 짓는 것이다. 은혜는 물질로 물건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하고 눈빛으로 하고 행동으로 하는 것이다. 자리 한번 양보하고 같이 가다가도 다른 사람을 앞에 세우고 나는 뒤에 따라가는 것도 주는 것이다. 항상 남을 앞세우고 남을 존중하고 말 한마디도 남을 귀중히 대하는 말을 해야 한다. 대종사께서 하신 말씀이 저 건너에 어느 짐승 하나가 총에 맞아서 죽어가는데 네 몸이 아픈가 아프지 아니한가 하셔서 아프지 않습니다 하니 너는 아직도 공부가 덜 되었다고 하셨다. 참된 공부인은 남이 병들어 고통스러워하면 내가 아픈 것 같이 내가 병든 것 같이 못 견디게 된다. 사생일신이라 시방세계 일체의 중생을 모두 내 몸같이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하지 않겠는가. 보통 사람은 마음의 삼독의욕으로 도끼가 뭉쳐서 남의 생명이 아까운지를 모른다. 그런 것을 보고 내 몸이 아플 줄 알아야 한다. 남이 무슨 일을 해놓으면 그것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 수명의 덩치, 은혜의 덩치, 법의 덩치를 공부를 하면서 법문을 받들면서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것도 어렵고 모르면서 아는 척하는 거는 쉽습니다. 그것은 자기 내면에 참이 아직 어려있지 않아서 그런 것 같고, 가족의 아픔을 모르는 척하는 것도 어렵고, 그렇다고 그 아픔을 내가 느끼지만 함께 할 수 없는 아픔이기 때문에 익히 관으로서 보고 그렇구나 하고 지나가는 것이지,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안타까운 그런 마음뿐이고, 화가 모든 근원의 몸에 해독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김을 하고, 마음과 몸을 동작할 때 진리의 마음으로 쓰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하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동안에 진리의 힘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나의 욕심의 기운으로 살다 보니 오장육부의 모든 동작이 억압되고 축적되어서 그것이 병의 원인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오늘 하루 진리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몸에 응어리진 기운이 다 풀려서 우주 진리의 본원자리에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온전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